형제슐랭 이 탄이 돌아왔습니다.
들었다.
빠밤빰. 한입 꿈척. 한 입만 먹으면 음식의 반이 사라지는 식신계 먹노스 환입니다.
맛있죠? 사장님 인정. 아역배우계 백종원 운입니다.
로나, 오늘은 무슨 주제로 형제 슐랭을 하는지 아니?
난 몰라.
힌트! 머리. 뒤에 배경에 힌트가 있잖아.
머리?
참치머리 먹잖아.
참치머리? 뭐 이, 이따만한 거?
정답! 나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 먹으러 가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참치를 잘 가이드 해주실 자신 있으시죠?
네, 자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저분이랑 같이 참치 여행을 떠나보는 거야.
오케이.
아, 이제 한번 먹어보기 전에 간단하게 밑반찬을 소개해야지. 이것은 미소 된장국, 기름장, 그다음 김, 단무지, 마늘, 어? 생강, 피클이지, 피클. 로운이도 똑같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주시죠.
우와.
우와.
응?
콧살도 먹는 거.
콧살. 와, 어떻게 딱 저렇게 껍질만 할 수 있지?
<laughs> 그럼 콧살은 못 먹어요, 지금?
신기해.
네, 이거는 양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콧살은 나중에.
와, 이제 참치 그 속 보이네.
에이, 참치 속 보이네, 벌써부터. <laughs>
아,
껍질을 벗겼습니다.
우와.
처음에 먹어야 될 살은 눈살입니다.
오, 오, 우와. 오, 우와.
와우.
어, 드디어 먹었어.
자, 눈은 다 나왔습니다.
우와.
야, 기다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말라고.
어, 이거 미끄러 내려가진다.
어, 내려가진다, 내려가진다. 야, 보자.
이거 그 이렇게.
눈밑살.
눈은 약간 세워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약간 세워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얘, 얘도 똑같이 기름장 찍어도 되는 거예요?
어, 눈밑살.
그렇죠. 기름장 찍고 김에다가 싸서 드시면 맛있을 거예요.
김이랑 싸먹으면 맛있나요?
네, 맛있습니다.
왜 이렇게 김 까? 내 것까지 까. 너.
참치 먹을 때 김 싸서 먹는 게 무슨 전통 같은 역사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거.
참치, 참치에다 김, 김의 그 조미가 딱 어울리기 때문에 김을 싸서 먹는 거예요.
음, 음. 기름장 한번 이렇게 찍고 김에 이렇게 얹어서.
그냥 그대로 먹어. 맛은 어떻습니까? 음미중이군요.
음. 일단 전체적으로 씹는 맛이 있어. 근데 되게 아삭아삭한 느낌이 안 나는데 살짝 말랑말랑해.
그래?
엄청 말랑말랑해. 근데 그러니까 첫 맛은 살짝 딱딱하다고 느끼는데 아, 몇 번 하니까 물이 갑자기 또 말랑말랑해져. 아,
응? 응?
내 말이 맞지?
안 달아? 난 다는데?
어, 그래? 난 단맛은 못, 못 느꼈거든? 이게 한 조각인, 아, 이게 분리가 되는구나.
어, 저것도 눈밑살 또 있다. 맛있겠다.
이거는 볼살입니다.
볼이요?
볼이요?
볼. 볼떼기.
난 볼살. 그렇지?
그래, 볼. 그래요.
음, 핏기가 많네, 핏기가.
하나?
이거는 정수리살이에요.
응?
정수리살.
여, 여기, 여기?
그렇지.
아, 정수기가 아니라요?
거기에 정수리.
아.
다른 말로는 이제 두육살이라고도 하고.
음.
고기가 두 개야, 두육살.
아유, 얘도 먹어봐야겠다. 얘는 대체로 하얀색이네. 얘랑은 다르네. 음.
더빙.
얘는 입천장살.
입천장.
이천장도 먹어요?
어, 그러면 제가 뜨거운 거 먹으면 대위네요?
아, 아.
입천장살입니다.
음흠.
이게 점점 쌓이고 있다. 그지?
자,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입천장에 아까 한 봉을 좀 올라왔잖아. 씹는 순간 쫙 내려가. 아, 이런 게 녹는 맛이라는 건가?
너는 그러면 이 부위 중에 어디가 제일 맛있었어? 네 가지 살 중에?
나? 음, 나는 눈밑살?
오, 나도 눈밑살이 제일 맛있었어. 응, 뭔가 친숙해.
여기서 맛없는 건 없어.
하, 와, 이걸 팩트로 찍어버리네. 바밤, 밤, 바바밤, 밤, 밤, 바바밤.
자, 하나, 둘, 셋!
둘, 셋! 띠링! 나 두 발, 두 발까지 늦게, 두 손 두 발.
나도.
만족입니다. 자, 이유, 이유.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어, 이유가 이게 여러 가지 살이 있는데 다 맛이 딱 다양해요. 근데 다 제 취향 쪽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잇몸 시려가지고 차가운 걸 못 먹어. 그래서 회를 별로 이제 안 좋아했는데 녹여서 먹어도 맛있고 얼려서 먹어도 맛있어. 난 이거 너무 좋았어. 그리고 내 취향에 딱 맞아. 그래서 얘는 사 점 만점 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음. 근데 이거 참치도 딱 그 맛있게 되는 시간이 있어요? 골든타임 같은 거.
해동을 잘 하면은 그만큼
음, 참치 머리 중에 가장 드리기 어려운 부위. 그러니까 되게 손질해서 나온 게 좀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부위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건 가마살이에요. 가마살에는 이제 힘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에 힘줄을 다 벗겨줘야 돼요.
음.
그래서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이거 칼 이거 막 하고 있는데 혹시 손도 막 다치고 그럴 텐데 그렇게 안 무서우세요? 칼이?
글쎄요, 손 다친 적도 많아요. 많은데 이제 숙달이 되다 보니까 그런 거 이제 무서워하면 안 되죠.
근데 칼이 지금 보시니까 얇은 거 하나 있고 굵은 게 하나 있는데 그럼 용도가 두 개는 뭐예요?
요거는 이제 사시미 칼, 이제 회를 썰 때.
음.
다만 얘는 이렇게 뭐 재단하거나 껍질을 벗기거나 아니면 뭘 도려낼 때 쓰는 용도.
몸무게가 평균 어느 정도 나가요?
그거는 이제 참치 종류마다 틀려요. 보통 이제 인사당으로 하면은 한 백오십 킬로그램.
그럼 저희가 먹는 이 참치는 평균이?
얘 같은 경우는 백오십 킬로그램.
저희의 먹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고 이거를 다 하시면 예, 형제슐랭 삼 탄이 나옵니다.
아, 그지.
삼 탄은 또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가 되죠. 빠밤 빰 빠바밤 빠밤 빰 빠바밤.
빰빠밤 빰빰 빠바바. 자,
형제슐랭은 또 온다. 두둥탁.
눈 착!
김포를 사랑하는 우리는 김포시 지역화폐 김포페이로 결제할게요. 사용 방법은 이렇게 앱을 누르고 지문으로 보안을 풀고 큐알코드를 찍은 후 금액을 입력하면 짜잔! 결제 끝!
참 쉽쥬. 어, 누가 다 먹었지? 나지.